신차 출고 시 유리막 코팅이 필요한 이유.
안녕하세요. 브라이트 오백칠십칠입니다. 오늘은 신차 출고 시에 유리막 코팅을 해야 하는 이유와 유리막 코팅의 장점에 대해 블로그 해보려 합니다. 많은 고객님들이 신차 출고 시 신차 딜러분께서 시공해주시는 유리막 코팅을 기본적으로 받으시고 출고하시는데요. 대부분 썬팅샵에서 썬팅 시공과 동시에 유리막 코팅을 진행합니다. 조금 저희 블로그를 보시거나 알아보신 고객님들께서는 신차 출고 시에 유리막 코팅을 반려하시고 저희 매장에 유리막 코팅을 시공 요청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유리막 코팅은 특성상 세차를 해봐야 퀄리티 판단을 내릴 수 있습니다. 과연 썬팅샵에서 세차 진행해서 좋은 유리막 코팅을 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유리막 코팅의 제품의 원가가 높으면 높을수록 경도 및 여러 특장점들이 더 살아나는데요. 신차 출고 딜러분의 이윤에 영향을 미치는데 딜러분께서 비싼 유리막 코팅을 시공해드리기에는 부담이 있지 않을까요? 이와 같은 이유로 신차 출고 시 좋은 유리막 코팅의 시공 여부가 차후 차량 관리를 좌우하는 데 불구하고 값싸고 질 낮은 유리막 코팅들을 시공하시면서 유리막 코팅에 대한 불신들이 많으십니다. 오백칠십칠의 유리막 코팅 제품입니다. 저희는 총판업체가 아니며 직접장에서 퀄리티를 실험하며 고객님들의 피드백을 받아 가장 퍼포먼스가 좋은 제품을 선정하여 시공합니다. 최고의 퀄리티로 시공을 도와드립니다. 브라이트 오백칠십칠 감사합니다.